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의 슬기로운 성형탐구 시간입니다. 오늘 보실 사진은요, 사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이런 분은 눈을 가진 중년 여성분이 찾아오셨을 때, 뭐 남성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장년의 여성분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관한 문제입니다. 대부분 이래, 이럴 때 어, 환자분이 찾아오시면은 이제 예전에는 상안검 수술이라고 쌍꺼풀 수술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은 피부를 절제해서 없애고요. 여기를 꼬매주면서 쌍꺼풀 라인을 만듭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 피부를 절제했으니까 굉장히 시원한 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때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이분의 눈썹을 한번 보세요. 눈썹을 보시면은 굉장히 눈썹이 이런 형태로 생겼죠. 이마에 여기 주름 잘 많이 보이시죠? 이마를 많이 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눈을 이런 식으로 뜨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는 만약에 이 이마를 뜨는 거를 배제하고 눈을 딱 이 못 뜨게 하고 이 눈썹 부위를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눈을 떠봐라 이렇게 하면은 아마도 눈의 크기는 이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더 내려올 수도 있고요. 그만큼 처짐이 많은데 이마로 이거를 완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눈의 경우에 어, 눈을 시원하게 하려고 상안검 수술을 하고 쌍꺼풀을 만들어 버리면은 눈이 이, 이만큼의 피부가 없어졌으니까 없애면은요, 이제 머릿속에서는 아, 이마를 뜰 필요가 없다, 뚝 떨어집니다. 전체가 이렇게 눈썹이 떨어지면서 이 부분이 더 무겁게 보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사진이 이렇게 선명하진 않은데요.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셨던 분을 찍어놓은 사진입니다. 어, 상당히 뭐 이분도 이렇게 이마로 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상안검 수술을 해놓으니까 이런 식으로 묵직한 이런 느낌을 주게 됩니다. 이 부분이 다 묵직해 보이죠. 그래서 눈이 완전히 주저앉고 인상이 고약해 보입니다. 어, 상안검 수술했는데 난 젊어지기 위해서 수술했는데 왜 이렇게 인상이 고약해졌느냐. 어, 그렇게 설명, 말을 하시고 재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굉장히 결정을 잘해야 됩니다. 수술을 할 때 많은 숫자에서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이마로 눈을 뜨는 그런 경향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고려하지 않고 또 혹은 아, 눈매 교정이나 안검하수 수술이 많이 유행을 하기 때문에 의사도 쉽게 눈을 키우면 이게 해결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역의 효과가 나타나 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마가 떨어지면서요, 눈썹이 뚝 떨어지고 이 간격이 좁아져 버리니까 굉장히 두툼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의 경우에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상안검 수술보다는 눈썹 아래 절개를 통해서 이 부분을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어, 피부를 제거하면은 이 두꺼운 피부와 두꺼운 피부가 만나기 때문에 크게 위화감 없이 피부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비절개로 쌍꺼풀만 잡아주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쌍꺼풀이 됩니다. 어, 나중에 또 이런 경우를 수술했던 예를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많은 경우에 있어서 중장년의 여성이나 남성이나, 어, 눈을 좀 시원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눈썹 아래 절개를 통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상안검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요, 사실 이걸로 결과가 좋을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좀 생각이 바뀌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